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길티고입니다. 오늘은 오랜만에 던전 영상으로 찾아뵙는데요. 바로 이벤트 한정으로 나온 매드닥터의 연구소라는 던전입니다. 대부분의 유저분들이 매닥, 매드닥터, 피피라고 부르는 그 던전이죠. 본격적인 던전 출발 전에 잠깐 샛길로 빠져보자면 매닥과 매드닥터라는 말은 어느 정도 고개가 끄덕여지지만 피피를 들으면 다들 머릿속에 갈고리 하나쯤 떠올리신 적이 있으실 겁니다. 실제로 현재 뉴비분들께서 매닥과 매드닥터라고 하면 추측을 하실 수 있지만 피피라고 들으면 잘 모르시는 경향이 있습니다. 이 던전을 피피라고 부르는 이유는 간단합니다. 던전 보스들을 소환하는 최종 보스 같은 녀석이 바로 이 닥터 피피라는 녀석이기 때문인데요. 많은 분들이 이 던전에 대해 높은 난이도를 느끼고 계시지만 생각보다 어려운 던전 아닙니다. 그를 확인하기 위해 바로 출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던전 도는 방법에 대해서 간략히 말씀을 드리자면은 키보드 자판 L 버튼, E 버튼 바로 옆에 있는 키를 누르시면 이렇게 던전 찾기 창이 나오게 됩니다. 여기에 있는 던전 찾기 창에는 메인과 서브가 있는데요. 이벤트 던전이기 때문에 서브로 분류가 되기 때문에 서브로 들어가 주시면 됩니다. 그러면은 이벤트라고 항목이 나뉘어진 던전이 총 네 개가 있는데요. 이 중에서 마지막에 있는 칠십 레벨 던전인 매드닥터의 연구소를 들어가 주게 될 것입니다. 그럼 바로 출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던전에 들어오시면 이런 곳에 정착을 하게 됩니다. 앞에 있는 관을 타주시면 별다른 키 없이 바로 이동을 하게 되고요. 바로 첫 번째 보스인 칼키노스가 나타나게 됩니다. 이 칼키노스라는 보스의 경우에는 크게 어려운 부분은 없습니다. 범위 공격들이 대부분 눈에 보이는 곳이고요. 이 보스의 가장 까다로운 부분은 물기의 범위가 정말 사기적이라는 건데요. 보시면은 공격들 하나하나가 범위가 그렇게 넓은 편은 아닙니다. 다만 맞으면은 조금 아프실 수는 있으니까 그 부분 유의해서 플레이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럼 일단 평소에 잡던 것처럼 잡아보도록 할게요. 물론 지금 제가 데미지가 높아서 빨리 잡혀서 쉬운 부분도 있긴 하지만은 단순히 공격 패턴만 보면 그렇게 피하기 어려운 보스는 아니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이렇게 무는 게 범위가 정말 넓어요. 저거는 타이밍을 잘 맞춰서 제가 의지라던가 수호자를 써보려고 했는데 제 손이 그렇게 좋은 편이 아니라서 차마 그거는 나중에 한번 따로 도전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보시면은 패턴 자체가 피하기 어려운 패턴은 아니라고 생각이 듭니다. 그러면 어려운 부분은 다 봤으니까 이제 잡아주도록 하겠습니다.
이 피가 필요합니다.
자, 이렇게 칼키노스를 잡게 되면은 세 마리의 보스를 잡은 후에 한 마지막 보스를 잡게 되면서 던전이 완료가 됩니다. 여기 보시면은 위쪽에 세 마리의 보스가 있는 것을 알 수가 있는데요. 등장 순서는 랜덤입니다. 어, 이름이 데블린 제너럴이라고 되어 있는데 무언가랑 많이 닮았죠? 데블린 제네럴 같은 경우는 어려운 건 없습니다. 다만 기절 패턴이 하나 있어서 그 부분을 유의해 주시면 되는데요.
이피가 부족합니다.
자, 나이트이기 때문에 이 부분은 상당히 쉽게 갑니다. 이렇게 범위 공격이 나오면은 나이트의 경우 의지를 펼쳐서 막아주시면 되고요. 이 공격을 막게 되면 어떻게 되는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넘어지게 됩니다. 근데 이 시간이 막상 딜을 넣을 때 보면 굉장히 오래 잡아먹기 때문에 안 걸리는 게 제일 좋겠죠.
이피가 필요합니다.
어, 저 레이저를 쏘는 패턴도 굉장히 생긴 것처럼 딱 레이저를 쏘는 것 같죠. 자, 다음, 다음에 나올 보스는 카모칸. 이 친구도 생김새 자체는 다른 녀석하고 비슷하죠. 바깥에서 봤던 애들하고 비슷하게 생겼습니다. 얘는 정말 어려운 건 딱히 없습니다. 얘는 위협적인 게 없어요, 정말. 뭐 딱히 크게 기절을 거는 것도 있는 것도 아니고 공격 범위가 악랄하게 넓은 것도 아니고, 나와 있는 세 마리의 보스, 던전에서 나오는 총 다섯 마리의 보스 중에서 보스라고 부를 수 있는 다섯 마리의 몬스터 중에서 가장 쉬운 편이 아닌가라는 생각이 듭니다. 지금 패턴들이 정말 단조롭고 범위가 좁다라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저는 요 세 마리의 보스 중에 가장 어려운 보스라고 판단이 되는 캡틴 아구스인데요. 어려운 것도 어려운 거지만 까다로운 부분 때문에 어렵다고 느끼는 거기 때문에 정말 이 보스도 기분이 아주 좋은 보스는 아니에요. 정말 귀찮은 보스예요.
이피가 부족합니다.
요게 방금 보신 게 공격을 때리는데 블록이 들어간다 하시면은 바로 그 다음으로 나오는 패턴이 기절 패턴이기 때문에 이 부분도 의지랑 수호자가 있는 나이트분들이라면 충분히 버텨주시는 것도 하나의 방법입니다.
그리고 캡틴 아고스의 경우는 지금 쏘시는 저 불공격이 정말 아픈 공격인데요.
이피가 필요합니다.
제가 알기로 직사 공격으로 알고 있는데 그만큼 위협적인 공격입니다. 발끝만 스쳐도 죽기 때문에 한번 피하실 때 확실히 피해 주셔야 되고요. 저 구체 같은 경우 저게 기절이 걸리는 구체이기 때문에 맞아주시면 안 됩니다.
이피가 부족합니다.
그것도 유의를 해주시고요. 이렇게 아고스 같은 경우도 지금 딜로서 잡았다고 볼 수가 있겠네요. 그 다음으로 나오는 보스는 비치웨이 일일일에 가서 보이는 보스인데요. 그 전에 이런 잡몹이 하나 나옵니다. 잡몹을 잡아주시고요. 비치웨이 일일일에 나오는 보스인 둔둔을 모티브해서 만든 툰툰이라는 보스인데요. 이 친구 패턴이 많긴 한데 역시 어려운 패턴은 아닙니다. 이 친구도. 이 친구의 까다로운 점은 이제 슬로우 계열의 부분들이 약간 좀 거슬리게 작용을 하는데요. 여기에 밟고 있으면 슬로우가 걸리게 되니까 주의해서 가시는 게 좋습니다. 그리고 둔둔의 메인 공격 패턴은 요런 내려찍기 형식인데요. 특히 지금 보이시는 요 부분이 메인 공격입니다. 파란색 구간에 있어야 안전하게 공격을 회피할 수 있는데 파란색 범위의 바깥에 있으면은 이렇게 밀려나게 됩니다. 요 부분 유의해서 반드시 파란 부분 안에서 안정적으로 딜을 넣어 주셔야 된다는 것을 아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툰툰을 잡게 되는데요. 요 패턴도 상당히 거슬립니다. 안쪽으로 끌어당기는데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저 패턴이랑 같이 활용이 되는 게 아까 파란색 그 테두리가 나오는 그 패턴이랑 같이 활용이 됩니다.
이피가 필요합니다. 새로운 편지가 도착했습니다.
저 부분에서 컨트롤을 잠깐 잘못하시게 된다면은 바깥으로 밀려나가서 아까처럼 밑으로 떨어지게 되는 경우가 나오니까요. 그 부분 유의해서 던전을 플레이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자, 오늘은 이렇게 이벤트 매드닥터의 연구소를 돌아봤습니다. 던전 솔플 자체의 어려움을 느끼셨던 분들은 이번 영상으로 어려움을 해소하셨으면 좋겠고요. 저는 다음에도 다른 던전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메바!